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 사주풍수티비입니다. 이십삼 년 계묘년 토끼를 맞이해서 어, 개띠들의 일 년 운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제가 다른 띠는 지금 순차적으로 올려놓고 있으니까 개띠가 아니신 분들은 다른 영상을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개띠는 토의 기운을 갖고 태어났고요. 왼쪽에 아주 잘생긴 개가 있는데 대체로 삶이 긍정적이고 낙천적입니다. 물론 뭐 개에 비유하면 인간하고 가장 친하고 오랫동안 동반자처럼 같이 온 동물 중에 하나가 바로 개죠. 그렇기 때문에 개띠들은 어, 좀 대체적으로 순하고 또 사람들하고 어울리기 좋아하고 그런 면이 있습니다. 특히 연예계 쪽이나 방송, 문화, 스포츠계 이쪽으로 인기를 먹고 사는 쪽이나 아니면 뭐 정치, 정치도 역시 뭐 어떻게 보면 인기를 먹고 사는 건데 그런 쪽에 좀 많이 있고요. 끊임없이 움직이고 새로운 일을 찾는 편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사주에 개띠가 토의 기운이라 그랬는데 또 토의 기운이 왕하다. 그런 분들은 어, 자기 주관이나 고집 이런 게 좀 강하기 때문에 종교계나 아니면 교육계 종사해야 좋고, 또한 남을 배려하고 봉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일이 잘 풀리고 순조롭게 진행된다는 점 참고 삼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같은 띠라는 것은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아니면 가족이 있을 수도 있지만 친구들한테 공유를 하고 싶다. 그냥 단순하게 간단하게 일 년 신수 우리 개띠별로 보고 싶다. 아니면 다른 띠도 마찬가지입니다. 카톡으로 해서 뭐 유튜브 보시다가 공유를 해서 보낼 수 있습니다. 요즘은 대부분 다 어떻게 보내는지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제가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쪽 보면 원숭이띠, 서부터 말띠, 지금 용띠, 호랑이, 쥐띠까지 제가 다 올려놨어요. 혹시 이걸 보시고 아, 같은 뭐 가족이나 친구, 동료, 아는 사람한테 보내고 싶다. 그래서 일 년 운세를 간단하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많이 공유를 해서 다른 분들도 쉽게 그냥 유튜브 제 영상을 보시면서 쉽게 알 수 있도록 좀 전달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이천이십삼 년 한 해는 일이 순조롭고 잘 풀리고 소원 성취하시고 꼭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 대박 나시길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신년 운세나 사주 상담을 원하시면 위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화번호가 나와 있으니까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어, 자, 사주는 열두 가지 띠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누구나 다 띠 정도는 뭐 내가 종교를 뭐 불교냐 기독교냐 아니면 천주교냐 이런 걸 떠나서 띠는 다 알고 있는데, 이게 원래 사주, 역학 이런 쪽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열두 가지 십이 지지가 있는데, 어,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개띠, 개띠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뭐 토끼띠, 뱀띠, 소띠 이런 부분은 순차적으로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서로 카톡으로 많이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띠에는 열두 개의 띠가 있지만 각 띠별로는 또 다섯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종류가 양의 기운을 가진 게 다섯 가지고 또 음의 기운을 가진 게 다섯 가지인데, 일단 어, 개띠들은 양의 기운을 가졌기 때문에 양의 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면 몇 가지가 있는지 한번 다시 구체적으로 보면, 갑술년생 천구백구십사 년생입니다. 그래도 좀 대체로 좀 젊은 편이고, 병술생, 병술생은 좀 나이가 좀 있으신 편이죠. 천구백사십육 년생이니까 칠십 대 이제 중후반으로 넘어가는 나이입니다. 무술생, 무술생 같은 건 베이비붐 세대여서 무술생 분들이 개띠들이 굉장히 좀 사회적으로 좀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오십팔 년 개띠 그것도 굉장히 뭐 유명한 부분인데, 무술생들이 있고, 경술생 천구백칠십 년, 임술생 천구백팔십이 년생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섯 가지 이 종류도, 어, 각 나이별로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제가 뒤에서 추가적으로, 어, 구체적으로 좀 몇 가지 어떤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잠깐 앞부분만 보시고 끊지 마시고 끝까지 들으셔야 좀 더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지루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뭐 어떤 사주라든지 상담, 운세를 하는데 잠깐 핵심적인 거 한두 가지 뭐 알아도 되겠지만 그래도 구체적으로 좀 알아야 되니까 그런 부분 참고 보시면서 잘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재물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들에게는 이십삼 년은 대체로 재물의 기운은 좀 보통인 편입니다. 뭐 특별하게 뭐 나쁘다는 의미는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어, 생각하는 부분 기대 이상으로 들어오는 거는 조금 뭐 쉽지는 않다. 그래서 그런 점은 좀 아쉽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벌어서 내가 들여온 돈 이런 만큼 나가게 되고 또 생각지도 못한 곳에 돈을 써야 할 일이 생기게 되기 때문에 어떤 좀 소비적인 측면을 좀 잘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받을 돈도 내가 누구한테 받을 돈이 있다. 들어오는 옵니다. 그렇지만 한꺼번에 들어오기보다는 찔끔찔끔해서 이렇게 나누어서 들어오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또 쓸 일은 좀 많이 늘어나서 소비가 증가를 하는데, 어쨌든 경제적으로 재물적으로 조금 아쉬운 한 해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전체 사주의 기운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고 대운과 세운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긴축재정을 해야 될 시기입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뭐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한다는 것은 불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하지 말고, 특히 뭐 내가 주식이라든지 부동산 이걸 어 지금 많이 떨어진 것 같다 해서 무리하게 대출을 받는다, 이거는 어 개띠들은 일 년 동안은 좀 가급적이면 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건강적으로는 무난한 한 해입니다. 그렇지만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은 관리가 좀 필요하고, 위장이나 소화기 계통이 안 좋은 사람들은 음식을 좀 섭취하는 섭생에 유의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개띠 자체가 토의 기운인데다가 어, 그런데 토끼띠하고는 약간의 상극, 물론 합의 기운으로 들어오긴 하지만 어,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좀 상극의 기운과 위장 소화기 계통이 부딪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탈이나 설사 등 장질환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고, 특히 병술생이나 무술생들은 나이가 있기 때문에 음식 섭취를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음식 주의를 하시고 차갑고 냉한 음식은 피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따뜻하게 해서 드시라. 그래서 뭐 덥다 그래서 나이도 있는데 갑자기 여름에 막 냉면이라든지 찬 음식 이런 거 어, 갑자기 드시는 건 좋지 않다. 이 점을 잘 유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직장 직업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장인은 대체로 무난하고 좋은 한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직급이 뭐 상승한다든지 승진이나 영전 이런 것도 바라볼 수 있는 한 해이기 때문에 자기가 좀 승진 시기가 다가왔다 그러면 어쨌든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위에 상사라든지 또 인사 라인에 최대한 인사 고과를 바랄 수 있는 일을 한다고 하면 충분히 원하는 게 이루어질 수 있는 한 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구직자는 적극적으로 구직 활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면 관운이 좀 작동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원하는 직장을 찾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내가 조금 뭐 약간 아리까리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몇 군데 넣었는데 근데 너무 높은 차원보다는 한 차원 낮은 쪽으로 눈을 바라본다고 하면 수월하게 직장을 찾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경력을 쌓고 한 다음에 나중에 이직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 일단은 취직을 하는 게 중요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영업자는 점차로 영업 실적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서서히 나아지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완전한 때가 무르익은 건 아니기 때문에 혹시 조금 잘 되는 부분이 있어서 뭔가 내가 무리한 확장이나 투자 아니면 다른 쪽으로 이전 이런 걸 생각한다고 하면 그런 점은 좀 보류해야 유리하니까 그 점을 섣부르게 움직이지는 말기 바라겠습니다. 자, 기타 운세 남녀 공이 이성운이 좋은 한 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혼자나 아, 결혼을 뭐 안 한 사람 아니면 가, 결혼할 사람들, 예, 예정이 있는 사람들은 좋은 한 해입니다.
특히 여성은 결혼이 좋은 편이니까 젊은 친구들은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결혼하시고, 혹시 돌싱, 어, 새롭게 재혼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오십 대 이후의 부부들도 뭐 한 해가 무난한 한 해이기 때문에 특별한 문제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태어난 날의 사주의 기운과 또 궁합이 어, 정말 안 맞는 부부 사이라고 하면 그런 부분은 아쉽게도 좀 안 좋은 쪽으로 작용할 수 있지만 그 외에는 특별하게 문제는 없다. 그리고 부동산 매매 거래도 대체로 성사가 되는 편이고, 연예계나 스포츠 문화계 종사자는 어, 이천이십삼 년 한 해는 더욱더 빛을 발할 수 있는 한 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좋은 자기가 남들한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한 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나이별로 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술생 천구백구십사 년생, 물론 뭐 천구백삼십사 년생도 있겠지만 워낙 이제 연세가 있다 보니까 뺐습니다. 갑술생들 같은 경우는 어, 나이가 이십 대 이제 중후반으로 접어드는 나이이기 때문에 어, 뭐 본격적으로 이십 대 후반이다 보니까 사회생활을 시작을 하고 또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고 뭐 아니면 아직까지도 공부도 하는 사람이 있는데, 전반적으로 남성 같은 경우는 만약에 여자친구가 없다 그러면 여자친구가 생기고 좋은, 물론 뭐 이십 대 후반인데 결혼을 해도 되나 하시는 분은 뭐 해도 무난합니다. 물론 저 서로 궁합을 잘 봐서 그 서로 합이 잘 맞으면 더욱 좋겠죠. 그리고 회사 취직하는 거 이런 것도 직장운도 어, 다른 해보다 어, 이십삼 년은 좋으니까 적극적으로 움직이면서 여러 가지 자기들이 이제 수험, 시험 뭐 이런 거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러면 잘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희망을 갖고 좀 더 열심히 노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운기적으로 봤을 때는 운이 나쁘지 않은 한 해이기 때문에 직장 이런 거 그러면 자기가 노력을 조금 더 했을 때는 훨씬 수월하게 찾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 혹시 부모님이 본다고 하면 이 부분을 영상을 어, 자녀분들한테 보내서 좀 좋다고 하더라, 그래서 열심히 더 노력해라, 이런 식으로 해서 긍정적으로 어, 에너지를 불어넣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병술생 사십육 년생이죠. 그렇다고 하면 이제 병술생 같은 경우는 어떤 부분을 새로 좀 시작하기도 좀 애매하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건강적으로는 조금 좀 주의를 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화기가 굉장히 왕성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어, 혹시 심혈관 질환이라든지 혈압, 당뇨 아니면 혈액순환기 계통의 건강 쪽으로만 일단 좀 주의를 특별히 더 해야 된다. 그리고 차갑고 냉한 음식 드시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이번에는 무술생, 경술생, 임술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술생 오십팔 년생인데 금전적으로 경제적으로 좀 괜찮아지는 한 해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내가 어떤 일을 추진하고 노력하면 노력한 만큼 성과가 들어오는 한 해인데, 어, 물론 이제 나이가 거의 칠십을 바라보는 나이로 접어들기 때문에 어, 특별하게 어떤 부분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새로운 일을 할까 말까 고민도 있을 나이고 참 애매모호한 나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뭐 너무 무리해서 확장하는 거 이런 거는 좀 하지 마시고요. 자기가 현상 유지하면서 하던 일에서 조금 더 노력한다면 거기서 성과를 뽑아내는 쪽으로 가라. 무슨 말씀인지 이해 가시죠? 새롭게 시작해서 새로운 성과를 내기보다는 하던 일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성과를 뽑아내면 경제적으로 금전적으로 이득이 있다. 그리고 한편으로 건강적으로는 이제 건강도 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고요. 특히 어, 소화기 계통이라든지 아니면 남성 같은 경우는 비뇨기 계통, 전립선 이런 쪽도 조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쪽이 안 좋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 잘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술생 칠십 년생인데 경술생 같은 경우는 나이가 이제는 이제 오십 대 초반에서 중반으로 접어드는 나이에서 아직까지 뭔가 도전하고 새롭게 시작하고 계획을 갖고 있다 그러면 하셔도 됩니다. 하셔도 되고 또 새로운 일, 뭐 시작 이런 것도 다 괜찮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적극적으로 움직여도 되겠다. 다만 경술생도 이제 나이가 오십 대 중반이기 때문에 어, 음식이나 소화기 계통, 위장질환, 또 술 많이 드시는 분 이런 거는 좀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임술생, 임술생 같은 경우는 팔십이 년생인데 어, 이제는 뭐 이제 뭐 나이상으로는 사십을 좀 바라보고 넘어가는 나이입니다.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금전운이 가장 좋은 편 중에 하나가 어, 일단 임술생이 금전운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투자라든지 뭐 이런 거 좀 적극적으로 움직여도 되겠다. 괜찮고 그런 부분은 또 새로운 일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다만 어, 임술생 그런 부분은 좋다고 하더라도 너무 무리하게 뭐 대출을 받는다든지 개띠 자체는 약간 그런 점은 좀 주의해야 되기 때문에 무리하게 하기보다는 자기가 차라리 좀 더 노력하고 내 실력을 어, 좀 키워서 하는 쪽으로 하면 그 성과가 크게 들어올 수 있지만 너무 내가 백의 능력이 있는데 백삼십, 백사십에 오버해서 하려고 하는 거는 그거는 가급적 안 하는 게 좋겠다. 다만 금전적으로 경제적으로는 나아질 가능성이 크고 또, 어, 결혼을 혹시 안 한 미혼돌이라고 하면 결혼도 한번 생각해 보시라 이렇게 해서 저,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용이 길고 너무 좀 천천히 말을 하면 지루할 것 같아서 약간 좀 빨리 말씀드린 점 양해 말씀드리고요. 우리 개띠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는 모두 모두 대박나시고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소원 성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울러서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제 영상도 앞으로도 꾸준히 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